안녕하십니까. 노란노트의 벼락치기 작가 동해입니다. 공부는 영화든 벼락치기가 제맛이죠. 요즘 잘못된 플롯을 잡고 헤매고 있는 많은 영화들을 위해 80년대 90년대 탄탄한 플롯 중심의 헐리우드 상업 영화를 전격 분석하는 8090 영화 해부학 시간. 오늘 리뷰할 영화는 세계적인 섹시 심볼 샤론스톤을 만들어낸 영화 토탈 리콜입니다.
노란 노트.
최근에 비가 국부적으로 그냥 소나기처럼 무지막지하게 내리더니 이제는 찜통이네요. 이사 정리가 아직 안 끝났습니다. 어이씨, 언제쯤 이사 정리가 끝날지 모르겠네요. 방이 이렇습니다. 정리 끝나려면 아직 멀었어. 여기에 스탠드 책상이 들어갈 겁니다. 뭐 운동할 시간이 없으니 서있는 운동이라도 해야죠. 요즘 이사를 하고 갑자기 더 바빠졌어요. 이래저래 고민이 많습니다. 글도 써야 하고 그래서 그런지 유튜브에 대해 고민이 많습니다. 이걸 어찌해야 하나. 물론 바쁜 시간 속 시간을 쪼개서라도 계속 동영상을 올려야겠죠. 고민이 많습니다. 아무튼 차치하고 오늘 8090 영화 해부학 아놀드 슈왈츠제너거 주연 1990년작 토탈 리콜입니다. 저번 8090 영화 해부학 때 공포 판타지계의 거장 스티븐 킹 작품 쇼생크 탈출을 했으니 오늘은 양대 산맥인 SF계의 거장 필립 K. 딕의 작품을 해보겠습니다. 토탈 리콜은 필립 K. 딕의 단편 SF 소설 도매가로 기억을 팝니다를 원작으로 하고 있죠. 사실 필립 K. 딕은 스티븐 킹과 달리 작고 후에 더 유명해진 작가입니다. 소설 높은 성의 사나이처럼 굉장히 명작을 많이 남기신 분이죠. 이분이 얼마나 대단한 분이냐면 sf 영화 중 원작 소설이 있는 영화 중에 거의 50%가 넘게 필립 K. 딕이 쓴 소설 같아. 엄청 많지요. 블레이드 러너, 토탈리콜, 임포스터, 마이너리티 리포트, 페이첵, 넥스트, 컨트롤러 등등. 진짜 대단해. 근데 살아계셨을 당시엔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죽은 후에 조명을 받았다는 게 조금 씁쓸한 기분이 듭니다. 토탈 리콜도 참 많은 우여곡절을 겪은 후 영화가 된 작품입니다. 필립 K. 딕이 살아있을 때 각본가들이 영화로 만들려고 판권을 샀죠.
하지만 초안만 40회가 넘게 고쳐졌으며 무려 10년 동안 작품이 이리저리 표류하며 영화화가 되지 못했습니다. 아, 그 심정 저도 조금이나마 느끼죠. 결국 그 당시 최고 인기 스타 배우였던 아놀드 슈왈츠제너거가 참여하면서 다시 활력을 받아 영화가 되기로 결정이 됐습니다. 그것도 아놀드가 바로 참여한 게 아니라 하냐 마냐 막 밀고 당기고 뭐 그랬다고 하네요. 결국 아놀드가 15% 인센티브에 감독, 제작, 작가까지 결정권을 모두 가지게 되며 영화화하기로 됐는데 아놀드가 추천한 감독이 바로 폴 베호만 감독입니다. 로보캅, 스타쉽 트루퍼스, 원초적본능, 블랙북 등등을 만든 제가 엄청 좋아하는 감독이죠. 폴 베호만 감독은 정말 말초신경을 최대한 자극하는 영화를 만들기로 유명합니다. 나하고 코드가 좀 맞는 것 같아. 물론 전 보는 건 센 코드를 잘 보지만 실제로는 벌레 하나 못 죽이는 감성 여린 남자입니다. 로보캅을 중학교 때 비디오 가게에서 빌려봤던 걸로 기억하는데 엄청 충격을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중학생이 보기에는 너무 좀 잔인하게 만들었어. 어른이 보기에도 좀 심적 타격을 받는 영화죠. 폴 베어만 감독이 좀 영화를 잔인하게 만들어. 그래도 자신의 색채를 적절히 잘 연출한 감독님이라고 봐요. 영화는 진짜 잘 만들어. 좀 잔인하고 야해서 그렇지. 아무튼 10년 동안 엄청난 고생을 한 끝에 결국 영화가 된 토탈 리콜은 그 당시 3억 달러라는 어마어마한 흥행을 하게 됩니다. 고진감래라고 오랜 산통 끝에 아름다운 걸작이 나왔다고 할 수 있겠네요. 안타까운 건 필립 K. 딕이 자신의 작품이 영화가 된 걸 못 보고 작고를 하셨다는 겁니다. 토탈 리콜은 미래를 배경으로 하고 있죠. 주인공 더글라스가 화성에 가는 악몽에 계속 시달립니다. 거기다 아내 말고 다른 연인과 함께 말입니다. 계속 꾸는 꿈에 궁금증으로 화성에 가고 싶었지만 경제 상황으로 직접 화성에 가는 건 꿈도 꾸지 못하죠. 아니다. 꿈은 꾸죠. 그게 리콜이라는 회사를 통해 가상현실로 화성에 가기로 결정했기 때문입니다. 와, 그런데 여기서 더글라스의 부인이 로리 역을 맡은 샤론 스톤이죠. 샤론 스톤을 아내로 두고 다른 여자 꿈을 꾸다니, 이런 나쁜 사람. 샤론 스톤은 토탈 리콜에서 인기를 얻어 원초적 본능의 주인공을 맡으며 세계적인 섹시심벌 스타가 되죠. 샤론 스톤이 토탈 리콜에 출연하기 전까지는 거의 무명에 가까웠습니다. 거기다 30대 나이로 굉장히 나이도 많았죠. 아마 56년생인가? 그럴 거야. 굉장히 나이 많으셔. 토탈 리콜의 여자 주인공인 레이첼 티코틴이 오히려 별로 주목을 받지 못했습니다. 주연보다 조연이 더 빛을 발한 경우가 종종 있네요.
그래서 뭐 인생 알 수 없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최선을 다할 뿐이죠. 아무튼 주인공 더글라스가 리콜로 화성에 갔다 와서 깨는 순간 모든 삶이 송두리째 바뀝니다. 아내가 식칼을 던져 공격을 하고 동료들이 자신을 죽이려 하며 정부 요원의 추격까지 받아 결국 도망자가 됩니다. 그리고 진짜 화성에 가게 되는데 거기서 반란군에 얽혀 반란군까지 되네요. 알고 봤더니 더글라스는 반란군 스파이인데 정부에서 그의 기억을 지워 가짜 기억을 집어넣었던 겁니다. 리콜이라는 가상현실 기계 때문에 머릿속 어딘가에 숨겨졌던 과거가 드러난 게 사건의 발단이었죠. 그러니까 지금까지 그의 삶, 직장, 아내 등등 모두 가짜였던 겁니다. 정부에서 반란군을 잡기 위해 더글라스를 이용한 거지요. 이 토탈 리콜은 사이버펑크가 나오기 시작한 초기 작품이죠. 블레이드 러너 이후 사이버펑크라는 개념이 생겨났는데 매트릭스, 블레이드 러너, 공각기동대 등등이 이 사이버펑크류의 계보를 잇는 영화들이죠. 사이버펑크의 정의를 뭐라고 내려야 하나? SF 필름 느와르? 그렇게 불러야 하나? 아무튼 미래를 배경으로 정치적, 사회적 모순과 폭력성, 파괴성을 시각화한 것을 모두 사이버펑크라 하죠. 우리나라에서 사이버펑크 영화를 만들기는 쉽지 않을 거야. 외국 영화니까 뭐 보는 거지. 우리나라 정서상 한국판 사이버펑크는 왠지 좀 어색할 것 같습니다. 관객들이 한국판 사이버펑크라면 외면할 것 같아. 욕먹을 것 같아. <laughs> 아닌가? 뭐 알 수 없죠. 어쩌면 누군간 로보캅 같은 거 만들어 대박을 터뜨릴지도 모르는 거니까요. 인생 뭐 있어? 인생지사 세웅지마라고 그냥 안 되든 되든 최선을 다해 사는 거죠. 거기엔 잘잘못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인생은 아이러니의 역설이죠. 이 토탈리콜이 사이버펑크이면서 이 인생의 아이러니와 역설을 절묘하게 잘 표현한 SF 걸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블레이드 러너 이후 이게 꿈인지 생시인지 알 수 없어 관객의 선택에 맡기는 책임 회피와 책임 전가의 절묘한 기술을 발휘하는 영화들이 많이 나왔죠. 뭐 곡성도 그렇고 인셉션도 그렇고 또 뭐가 있지? 살인의 추억? 아이씨, 다들 결말이 불친절해. 아무튼 이 토탈 리콜은 장자의 호접지몽처럼 이게 꿈인지 생시인지 묘한 선택지를 남겨 사람을 미치게 만들었던 영화입니다. 과연 진짜 결론은 무엇인가를 알기 위해 온갖 자료를 뒤져보게 만들었죠. 사실은 감독은 그 결말을 만들지 않았고 정답은 없으며 오직 관객의 선택만 있을 뿐 그걸 모르고 속아 답을 찾아 헤맸던 겁니다. 이런 씨, 장난해? 사람 가지고 놀래? <laughs> 사실 정답이 없어야 재밌는 게 있습니다. 사람은 정답을 알기 위해 계속 움직이게 되거든요. 그것 또한 재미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사람은 음모론에 잘 빠지죠. 답이 없기 때문입니다. CG가 없었던 마지막 시대에 그 당시 최고의 아날로그 방식의 특수효과를 사용해 만들었던 토탈리콜. 오늘의 8090 영화 해부학 영화였습니다. 다시 찾아보게 만드는 영화가 잘 만든 영화라고 생각이 드네요. 좋은 영화를 보고 잠깐의 철학적 고뇌에 빠지는 것 또한 영화를 보는 하나의 재미라고 생각합니다. 꿈 같은 현실, 현실 같은 꿈, 토탈리콜. 토탈리콜만큼 저도 머리가 복잡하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